우리 지난 한 주간 우리에게 가장 큰 관심은 아마 산불 화재였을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화재로 말미암아 너무나 많은 분들이 희생당하고 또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생각하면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정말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러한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또 그것도 멀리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지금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 노회는 그런 보고가 없는데 우리 옆에 노회인 포항 노회, 그 영덕 그쪽이잖아요. 많은 교회가 전소되고 또 사택이 불타고 차량이 불타고 또 성도들의 가정에 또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아, 우리는 안 그러니 다행이다라는 그런 안도보다는 우리가 지금 고난주간 이 사순절을 지금 이 묵상하고 보내고 있잖아요. 고통을 겪은 우리 이웃들 또 이재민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여러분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루속히 많은 도움의 손길과 함께 일상이 회복되고 모든 것들이 다시 복구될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불이 나니까 가장 절실한 게 뭡니까? 예, 비가 오기를 간절히 바랬잖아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동원돼서 불을 끄고 뭐 소방 그 헬기죠. 그렇게 물을 연신 퍼 날라도 뭐 속수무책이었는데 비가 하루 오고 몇 시간 오니까 불이 다 꺼지더라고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여러분 기도했기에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비가 나옵니다. 제가 그 비가 내리는 걸 보면서 참 감사했는데 계속 이렇게 비 오는 것을 보고 생각하면서 아, 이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오늘 육 장 호세아 육 장 삼 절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났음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여기 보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신다는 그런 말씀이 나왔습니다. 과연 여기 나오는 늦은 비는 어떤 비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이 호세아서인데요. 호세아서는 그 구약의 많은 선지서 중에 그 열두 번째에 해당되는 소선지서에 이제 해당이 됩니다. 첫 번째 소선지서의 첫 번째 이제 선지서인데요. 책 이름처럼 호세아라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런 내용이죠.
이 호세아 선지자는 북왕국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그 열세 번째 왕이라고 하는 그 여로보암 이 세 때 활동했던, 그때가 이제 기원전 한 팔 세기 정도 이제 됐는데요. 이 여로보암 이 세는요, 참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어마어마하게 부강을 했어요. 그래서 이름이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여로보암 왕이 북왕국의 초대 왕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왕의 이름을 따서 여로보암 이 세라고 했습니다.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나라가 어마어마하게 부흥하고 잘 살았는데 그 이면을 보면 어떨까요? 심각한 종교적인 또 도덕적인 부패와 타락이 이어졌습니다. 그 선왕이었던 예후가 있어요. 그 예후라는 왕은 그 아합의 가문이죠. 오므리 왕조를 멸절하고 왕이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하냐? 이전에 했던 모든 우상의 신상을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참 좋은 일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제사를 드리냐면 우상에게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제사를 드렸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지만, 그리고 모든 게 풍성해 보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되고 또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무관한 예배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점점 나라는 쇠퇴하고 위기가 찾아옵니다. 결국 앗수르라는 나라가 쳐들어와서 나라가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역사인데 그 전으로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보기 위해서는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있죠. 그리고 그 다윗의 아들이 이제 이어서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됩니다. 솔로몬 왕 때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전무후무한 부흥이 언제 있었냐? 솔로몬 왕 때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솔로몬도 나이가 많아서 죽게 되죠. 그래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라는 이제 아들이 왕이 됩니다. 그러면 이 아들은 어떨까요? 아버지가 부흥시켰던 나라를 이끌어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마음을 갖냐면 나는 아버지보다 더 나라를 부강시켜야 되겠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한 일이 뭐냐? 백성들에게 세금을 더 걷어들여요. 더 많은 노역을 시킵니다. 그럼 백성들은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반기를 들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저기서 막 반기를 듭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 북쪽에 있는 열 지파가 우리는 당, 다시는 당신 이제 따를 수 없습니다 하고 자기들이 왕을 세웁니다. 그게 바로 여로보암이에요.
르호보암은 어쩔 수 없이 밑에 있는 유다와 베냐민 지파 두 지파와 함께 남왕국을 세우게 됩니다. 열 지파니까 더 힘이 세겠죠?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국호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북왕국은 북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나라를 세우게 돼요. 그리고 남쪽은 유다라는, 남유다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나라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열 개 지파가 모여가지고 나라를 시작하니까 어떨까요? 막 힘이 있잖아요. 뭐 이스라엘은 국호까지 갖고 왔으니까 진짜 멋있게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반면에 남왕국 유다는 어땠냐? 초라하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북왕국을 생각할 때 열 개 지파가 함께 나라를 시작할 때 이른비의 은혜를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른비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물을 준다 이런 뜻인데, 영어 성경을 보면 autumn rain이라고 돼 있어요. Autumn은 가을이죠. 그래서 가을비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이른비를 가을비라고 이야기했을까? 이스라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른비가 봄에 내리는 비가 아니라 가을에 내리는 비예요. 근데 왜 가을에 비가 내리는, 내리냐면 그 가을에 내리는 비가 이제, 이제 가을에 비가 내려야 이제 파종을 하고 씨를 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언제 씨를 심습니까? 예, 지금 씨를 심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하고 정반대예요. 그래서 가을에 그들은 씨앗을 뿌리고 파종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 비가 많이 내려야죠. 그래서 이른 비가 그때 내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마치 열 개 지파가 북왕국 이스라엘을 세울 때 이런 이른 비의 은혜를 그들은 가지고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북쪽에는 목초지가 많습니다. 그리고 기름진 땅도 많아요. 저 아래 유다가 세운, 두 지파가 세운 나라는요, 대부분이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북왕국은 이른 비의 은혜로 시작이 되은 것이죠. 근데 시간이 점점 가면서 삐그덕거리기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 그 여로보암, 처음에 왕으로 세워졌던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바아사라는 신하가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리고는 왕을 죽여요. 그리고는 바아사 왕조를 시작합니다. 근데 이 바아사 왕조도 조금 지나다가 얼마 안 돼서 그의 아들 엘라라는 왕이 딱 세워지는데 또 신하가 반란을 일으킵니다. 시므리라는 신하가. 그래서 시므리 왕조가 또 다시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시므리도요, 좀 있다가 오므리라는 또 사람이 그를 살해하고 오므리 왕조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또 지나서 오므리도 예후에게 죽게 됩니다. 또 예후 왕조가 시작이 되죠. 근데 또 지나서 살룸이라는, 그 다음에 므나헴이라는 왕조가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것을 대략 계산해 보니까 한 이백 년 동안 열 개의 왕조가, 열 개의 왕조가 그렇게 계속 세워지고 무너지고 하는 거예요. 즉 이백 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냐? 계속 전쟁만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왕국 연대표, 왕의 연대표를 보면 어떤 왕은 한 달 왕하다가 내려옵니다. 심지어 어떤 왕은 칠 일밖에 왕을 못해요. 이렇게 해서 북왕국은 화려하게 시작했지만 비참하게 처참하게 몰락하는 그런 왕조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른 비의 은혜를 받아서 너무 좋았지만 여러분, 그 은혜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 은혜가 계속 지속이 돼야 되겠죠. 여러분, 반면에 그 북왕국이 그러한 전쟁과 어려움을 겪는 동안 남왕국 유다는 어떨까요? 처음에는 초라하게 시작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초라했던, 그러나 다윗 왕과 솔로몬을 이어가는 그 왕조로 그들은 계속 마지막까지 지속적인 은혜, 또 지속적인 축복을 그들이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는가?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로 이 늦은 비의 은혜라는 거예요. 오늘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삼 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늦은 비가 우리에게 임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아까 이른 비가 언제 내린다 했죠? 가을에 내린다 했죠? 이 늦은 비는 삼, 사월, 우리로 치면 삼, 사월에 내리는 그런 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삼, 사월에 씨를 심지만 이 사람들은 이때 추수를 합니다. 그래서 가을에 내리는 비는 파종하기 위한 비였다면 이 늦은 비는 뭐냐? 이제 추수를 하기 전에 온 땅에 비가 촉촉히 내리는 거예요. 그럼 어떨까요? 예, 결실이 기름지겠죠. 그래서 거두는 그런 비가 바로 이 늦은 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른 비로 하나님께서 온 땅에 비를 내려주시고 추수할 때는 늦은 비로 하나님께서 온 땅을 촉촉하게 내려주셔서 열매가 쭉정이가 없이 잘 맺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에 나오는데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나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적당한 때에 때를 따라 이른 비를 내리시고 또는 늦은 비를 내리셔서 풍성하게 만드시는, 기름지게 만드시는 이런 은혜를 허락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파종기에 이른 비가 많이 와도 나중에 결실을 맺을 때, 추수할 때 여러분 늦은 비가 안 오면 어떻게 될까요? 열매가 다 쭉정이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리 거창하게 시작을 해도 여러분 늦은 비가 오지 않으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 이 비를 누가 내려주신다고요? 하나님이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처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하나님이 적당한 때에 내려주셔야 온전한 그런 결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북왕국은 처음에 열 개 지파가 모여서 자신들이 왕을 세워가지고 거창하게 찬란하게 멋지게 그렇게 부족함 없이 풍족하게 시작이 되었어요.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이 늦은 비가 안 오니까 마지막에는 무려 이백 년 동안 열 개의 왕조가 세워지고 무너지면서 반복을 하면서 마지막에는 다 쭉정이가 되고 씨앗마저 다 없어져 버리는 그러한 비참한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왜 그런가 가만히 봤더니 북왕국은 계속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습니다. 왜냐, 그들이 성전이 저 밑에 유다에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있으니까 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들의 수도인 사마리아에다가 제단을 만듭니다. 또 세겜에다가 제단을 만듭니다. 또 베델에, 베델에다가 제단을 만들어요. 그럼 거기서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제사를 드리니까 좋은 거잖아요. 근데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가 아니라 자기들이 원하는 제사장을 세웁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방법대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뜻과는 전혀 무관하게 자기들 기준에 맞춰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제사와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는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 시대에 계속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고 회개를 촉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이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호세아서는 어떤 내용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하나님과 점점 멀어짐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아냐 하는 것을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가 뭐냐, 뭐냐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늦은 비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늦은 비의 은혜라는 말씀이 너무나 귀한 것은 뭐냐면, 다시 한번 말씀을 볼까요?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여기 아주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하나가 나오는데 그 단어가 어떤 단어이냐면 중간에 보세요. 새벽빛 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나니 그랬어요. 여기 보면 어김없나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단어가 쿤이라는 단어인데요. 확정하다, 고정하다 이런 뜻입니다. 마치 여러분 아침에 새벽에 탁 해가 떠오르잖아요. 우리는 여기 바다에서 해가 탁 떠오르는 게 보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그 해가 떠오를 때 보면 어떻습니까? 늘 동일하죠. 어제 떠올랐던 그 태양이, 그 빛이 쫙 바다와 세상을 다 비추는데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아니 천년 전, 만년 전에도 똑같은 그 빛을 비춰준다는 거예요. 즉 신실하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어김없이 신실하게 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는 것처럼 온 세상에 빛을 비춰주시는 것처럼 천년 만년이 지나도 변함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 그 늦은 비를 내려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마치 다 타버린 것 같고 말라버린 것 같지만 하나님은 어김없이 때가 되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는, 여러분 이런 은혜와 축복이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염려거리가 있어요. 다 걱정거리가 있습니다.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불안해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안달하지 않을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어김없이 반드시 때가 되면 여러분 늦은 비의 은혜, 늦은 비의 축복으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있습니다. 잘 아는 다윗은 원래 초라한 목동이었습니다. 저 시골에서 양을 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보잘것없었냐면 아버지가 그 형제들, 아들들을 다 개, 이제 계수를 하는데 다윗을 그 숫자에 넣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이 다윗은 보잘것없는, 주목받지 않는 그런 아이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다윗에게 그의 인생 가운데 늦은 비의 은혜를 부어주시죠.
결국 어떻게 됩니까? 목동이었던 다윗이 이스라엘의 성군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왕위가 남유다 왕국이 계속 그 다윗의 왕조가 이어져 가죠. 마지막에는 그를 통해서, 그의 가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뿐만 아니라 인류의 역사 가운데 가장 우뚝 서는 그런 자가 됩니다. 어떻게 해요? 늦은 비의 은혜 때문에 그래요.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그는 무려 칠십오 년 동안 달신, 우상을 숭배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우상에 찌들어 있던 노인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서 꿈과 비전을 주시죠. 아브라함은 그 꿈과 비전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이 그의 인생 가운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이루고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되죠. 요셉과 그의 형제들이 있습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이 있죠. 근데 여러분, 요셉은 그 열두 아들 중에 특별한 게 없었어요. 특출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늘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를 형통케 하십니다. 어떻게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에게 꿈을 주셨는데 그는 그 꿈을 꼭 간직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단비로 계속 그 꿈을 키워주시죠. 그랬더니 애굽의 총리가 되고 자신의 가족과 민족을 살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평범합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삼 년 반 동안 정말 정성을 다해 공을 들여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해주고 기적을 보여주시고 놀라운 막 역사들을 막 나타냈어요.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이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어떻게 됩니까? 다 도망을 가요. 예수님을 다 부인합니다. 그런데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단비가 내리니까 위대한 사도들로 거듭나게 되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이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는 우리의 삶을 기름지게 하고 풍성하게 하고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너무나 초라하게 오셨습니다. 어린 아이로 또 나사렛 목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죠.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뭐라고 말했냐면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열한 순 같고 마른 땅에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랬어요.
그 예수님의 그 모습, 뭐 외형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모든 삶의 그 상황을 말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예, 마른 땅 같다 그랬어요. 고유 모양도 풍채도 없고 흙 밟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모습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길을 가다가 그 마른 땅에 나온 풀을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빼짝 말라가지고 뭐 진짜 벌벌 것도 없죠. 아무런 생명력도 없어 보이고 정말 뭐 그냥 아무도 거들떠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늦은 비의 은혜가 부어지면 어떡할까요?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성령이 거기에 임하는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놀라운 구원의 열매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도 필요한 것이 참 많지만, 필요한 축복이 참 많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늦은 비의 은혜, 늦은 비의 축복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늦은 비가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 열매가 달라집니다. 쭉정이가 되든지 탐스럽고 풍성하고 아름다우고 기름진 열매가 되든지 결정이 되는 거죠. 아무리 메마른 땅도 여러분, 늦은 비가 오면 그 땅이 기름지고 여러분 풍성한 땅으로 변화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늦은 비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오늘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명령을 하세요. 어떤 명령인지 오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면 뭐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육 절도 한번 볼까요? 육 절에도 어떤 말씀이 나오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이 늦은 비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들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을 알라는 거예요. 힘써 하나님을 알아라. 내가 이것을 원한다 그랬어요. 여기서 안다는 것은 내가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 안다는 것은 내 마음으로, 내가 경험으로 아는 것을 말해요. 특별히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 예배와 관련해서 마음이 없고 하나님 없는 예배가 아니라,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북왕국이 왜 멸망했다고요? 그들도 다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산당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이 마치 우상 숭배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원하는 날짜를 정해서 자기들이 세운 제사장을 통해서 자기들이 좋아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니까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늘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랬어요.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늦은 비의 은혜를 내려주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늦은 비의 은혜를 부어주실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준비를 해야죠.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신다고 하는데, 근데 지금 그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마치 아침에 구름처럼 시 없이 없어지는 이슬처럼 그들이 기다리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너희의 인애가 마치 아침 구름처럼 시 없이 그냥 없어지는 이슬같이 그냥 다 사라져버린다. 하나님은 늦은 비의 은혜를 부어주시려고 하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또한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늦은 비의 은혜를 사모하라는 거예요. 마치 지난주 그렇게 산불이 났을 때 모든 사람들이 비가 내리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뜻하지 않은 그런 재앙들이 올 때가 있잖아요. 우리도 하나님께 그 늦은 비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늦은 비의 은혜가 내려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일 절 이 절 볼까요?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늦은 비가 내리니까 어떻게 해요? 다 살아나는 거예요. 다 끝난 것 같고 말라버린 것 같고 아무 열매도 없을 것 같고, 그런데 이 늦은 비가 내리니까 어떻게 해요? 말씀처럼 우리를 낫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질병도 다 치료하시고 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상처도 어떻게 해요? 다 싸매어 주신다 했어요. 우리 인생 가운데 그동안 이리 차이고 저리 차이고 이리 뜯기고 저리 뜯겼던 그 모든 상처들을 주님이 다 싸매 주세요. 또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예, 일으키신다고 했어요. 다 무너진 우리의 소망, 계획, 우리의 사업, 일터, 계획들 하나님이 다시금 일으켜 주시는 은혜. 여러분, 이것이 바로 늦은 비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우리가 이 늦은 비의 은혜를 사모하셔야 돼요.
내 힘으로 능력으로 인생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불이 나는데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수천 명이 밤새도록 불을 꺼도 못 꺼요. 근데 비 한 번 내리니까 다 진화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늦은 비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늦은 비의 축복을 주시면 우리 인생의 문제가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의 문제도 해결되고 우리 건강의 문제도 해결되고 물질의 문제도 해결되고 내가 할 수 없는 인생의 모든 묶이고 막힌 것들 하나님 다 해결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